그러니까 캐직도 시작은 잘 뒀어요. 내 것으로는 안 되고 내가 가진 것으로는 안 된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길. 근데 그것의 시작점이 참된 길이라면 그 길의 시작은 우리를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인하는 것. 저는 이 많은 분들에게 그러면 정확히 성화는 뭡니까? 라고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그럼 저의 대답은 딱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 이게 성화라고 봐요. 그리고 이것이 곧 그리스도의 삶이죠. 그리스도는 아시다시피 삼위일체의 두 번째 위격 하나님 신성이셨는데 말 그대로 자기를 부인하죠. 그러니까 신성에 대한 존재성을 내려놓고 인성을 입은 거 아닙니까? 딱 그 사실이죠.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죠. 그러니까 자기 부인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인하는 게 아니라 1차 원인 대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와야 되고 은혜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든다. 이 표현이 바로 신적 협력 표현입니다. 은혜라는 1차 원인이 우리 의지를 바꾸는 것이지 의지가 은혜를 바꿀 수는 없다. 그러니까 무엇이 우선순위인가의 얘기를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적용을 좀 해보면 캐직주의라는 것은 한 땀 한 땀 내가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마치 저렇게 실로 짜는 것처럼. 그래서 이걸 다 내가, 이건 나의 땀이거든요. 나의 노력 아닙니까? 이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계속 땀은 결국에는 옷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마치 이런 형식으로 성화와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한 땀 한 땀 내가 해나가는 것이죠. 근데 저는 이런 한 땀 한 땀 해나가는 것은 필연적으로 공로주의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행동하고 내가 성향을 취했기 때문에 내가 공로를 가질 수밖에 없다. 이게 로마 가톨릭식 아닙니까? 저는 이 로마 가톨릭의 이 공로주의가 한국교회의 신율법주의 형식으로 들어왔고 끊임없이 인간의 순종을 강조함으로 사람들을 경쟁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는 얼마나 땄어? 너는 얼마나 한 땀 한 땀 만들었어? 이게 전부 다 신율법주의 아닙니까? 이거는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저주받는 복음입니다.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바울이 계속 경계했던 바죠. 그래서 우리는 이 캐직 신학을 바라보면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비유인 이 나무와 열매의 관계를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이 나무의 열매는 절대로 뿌리가 없으면 나타날 수가 없는 것이죠. 절대로. 이건 자연의 이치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왜 열매를 강조하는지 모르겠다는 얘기죠. 열매는 순종이요, 행동이요, 내가 준비하는 것인데 먼저 우리가 할 것은 이 뿌리를 보는 것이죠. 이 뿌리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뿌리의 시작은 씨앗이에요. 씨앗. 씨앗은 내가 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심어주는 겁니다. 그게 중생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중생사역, 회심사역, 믿음사역, 이거를 통하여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지 내가 열매를 뭐 갖다 놓는다고 해서 뿌리가 잘 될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개념 자체가 산상수훈의 가르침이죠. 열매로 너희 나무를 보리라, 알리라. 딱 신적 협력 개념이죠. 너희들 인간 의지가 있느냐? 너가 뭔가를 했느냐? 그 이유가 뭘까? 너 나무가 잘 된 거야. 은혜가 있었던 거야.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 개념을 딱 요거를 좀 볼까요? 요 개념도 재밌어요. 이렇게 이제 점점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이렇게 나무를 키우는 것과 똑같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지나치게 교회도 그렇고 우리 개인도 그렇고 너무 이 위쪽만 보는 경향이 커요. 너는 뭘 했느냐, 너는 뭐 헌금을 얼마나 했느냐, 막 이런 거죠. 봉사를 얼마나 했느냐. 근데 저는 누군가에게 열매가 있다면 저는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이 뿌리를 봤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뿌리. 그러니까 왜 그 사람이 그렇게 됐을까? 그 사람이 뭘 했을까가 아니라 어떠한 은혜가 있었기에 그렇게 됐을까에 대한 뿌리, 시작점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교회 사역과 교회 설교도 가르침도 열매에 대한 것보다는 저는 더 많은 경우에 방점을 셋째 날, 넷째 날이 아니라 첫째 날, 둘째 날에 찍어야 한다고 봐요. 내가 얼마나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씨앗을 주셔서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이 개념들을 말을 해야겠죠. 신적 협력 개념들을. 그래서 저는 이 캐즈 신학을 좀 정리해보면 시작점은 분명히 이쪽으로 시작한 건 맞아요. 그리고 기여점도 있어요, 분명히. 그 당시에 타락한 사회 속에서 뭔가 성결운동을 부르짖었다는 것. 근데 안타깝게도 방점과 방향성이 일로 좀 기울었죠. 세미 펠라기우스주의 형식을 띌 수밖에 없었고 결국에는 약간의 균형이 무너진 형태의 신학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남은 시간에는 뭘 볼 거냐면 몇 시입니까? 예, 시간이 아직 좀 남았죠? 예, 우리가 한 이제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1시간 반 동안 균형을 좀 잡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정확히. 어떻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균형을 잡을 것이냐를 총 2명의 인물, 존 머레이라는 미국 신학자와 헤르만 바빙크라는 네덜란드 신학자를 통하여서 균형을 잡으면서 우리가 좀 마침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존 머레이는 누구냐? 존 머레이는 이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어떤 해결책이냐면, 그러면 성화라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냐 인간이 하는 것이냐에 대해서 엄청난 고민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하나의 해결책을, 개념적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개념은 여러분들 오늘 좀 익혀두시고 제가 볼 때는 이 개념은 완벽하진 않아요. 어느 정도 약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효과적인 개념이에요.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하여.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개념을 정확히 좀 이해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존 머레이께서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교의학 교수 전에 성경신학자였는데 나중에 조직신학 학자가 되죠. 근데 이분 책은 성경을 대부분 주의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신학적인 조직신학을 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성화론을 보면서 아니 성화론이 너무 싸우고 있다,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서. 그래서 나는 이렇게 좀 만들고 싶다라고 이제 만들었던 것이죠. 그럼 이게 뭐냐? 이거 좀 정확히 볼게요. 결정적 성화 개념이라는 게 있는데 다양한 명칭들이 있으므로 여러분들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성화는 전부 다 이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현재 갖고 있는 여러분의 생각, 성화는 우리가 평생에 걸쳐서 열심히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다. 그게 바로 개념적으로는 점진적 성화라고 불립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늘 알고 있는 성화론이에요. 근데 이 머레이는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개념 전에 뭔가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시작한 거예요. 그 개념 뭐냐면 점진적인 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결정적으로 성화가 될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시작하면서, 그건 뭐냐? 우리의 신분의 확정. 이건 이제 칭의와 연결된 겁니다. 법정적으로, 사법적으로, 법정적으로 거룩한 자로, 의로운 자로 인정을 받은 개념. 그리고 이것은 단회적인 것이다. 점진적인 게 아니라 단회적인 것인데, 그 단회의 결과 단정적이고 단회적이고 객관적이고 초기적인 거룩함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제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개념인 그리스도와의 연합 개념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신학적으로 봤을 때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와의 연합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함으로 뭘 얻게 되냐면 두 가지를 얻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전가받게 되죠. 요게 이제 칭의라는 얘기예요, 칭의. 근데 칼빈도 얘기했다시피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받은 사람은 이것만 받지 않고 두 번째 동시에 같이 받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거룩함이다. 거룩함. 이 거룩함은 전가가 아니라 분여되는 것이다. 우리한테 나눠지는 것이다. 이 개념을 이제 성화 개념으로 보고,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구원받는 것이다 얘기하죠. 그러면 이 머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거룩함을 어떻게 보냐면 평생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하는 것인데, 하지만 결정적으로, 그게 결정적 성화입니다. 결정적으로 그리스도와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거룩함을 부여받았으니 우리는 이제 어떠한 사람이냐면 성도라고 부름받는 사람입니다. 성도, 거룩한 자, 성도, 거룩한 무리와 함께 있는 이 상태, 이게 이제 우리의 신분이다. 그러니까 점진적인 성화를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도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 바로 결정적 성화 개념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시작점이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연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연합 자체는 은혜입니다. 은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왜냐하면 이 모든 내용의 시작점은 선택이 돼요. 선택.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선택해 주셨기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머레이는 시작점을 인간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두고 싶었던 것이죠. 그 개념을 결정적 성화 개념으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이 개념을 좀 더 깊이 보면 이 결정적 성화 개념은 아까 우리가 봤던 윌리엄 보드맨이 말했던 신분상의 성화는 달라요. 반드시 구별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정적 성화 개념은 마치 나중에 우리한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가 결정적으로 바뀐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제 저 윌리엄 보드맨의 말이고, 결정적 성화 개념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 그 자체예요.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하여 결정적으로 우리의 신분과 성도로서의 정체성이 바뀐다는 개념이거든요. 딱 그 개념입니다. 그럼 요거를 왜 만들었는가? 머레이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결정적 성화 개념을 만들었습니다. 첫째는 뭐 캐직도 마찬가지, 성결운동들, 인간 중심적인 것들을 배격하기 위하여 결정적인 성화 개념을 만들었고, 두 번째, 미국 보수 장로교 성화론들이 지나치게 점진적 성화로 기울어버렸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한 땀 한 땀 신율법주의로 하는 것을 이제 반대했던 것입니다. 이 세 번째가 되게 중요한데, 머레이는 성경신학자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다 보니까 성경에서 성화에 대해서 굉장히 풍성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결정적인 성화의 개념을 분명히 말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좀 성경도 주의를 할 텐데, 결국에는 이제 이분은 이렇게 써요. 결정적 성화 개념은 크게 세 가지의 관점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씁니다. 첫째는 정체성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결정적 성화 개념을 갖고 있는가? 결정적 성화 개념은 첫째, 정체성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죄와 죽음으로 점철된 나의 옛 사람의 삶이 새로운 자, 새 자로 결정적으로 변화되었다. 이게 이제 로마서에 잘 등장하죠. 이러한 결정적이고 극적인 변화는 우리의 삶 전체에 실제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의로움, 칭의 전가는 실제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이거는 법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신분이 법정적으로 변화됐다는 얘기인데, 결정성화 개념은 법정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도 실존적으로도 우리의 삶이 거룩한 신분으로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죄와 결정적으로 단절됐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 우리의 정체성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이게 결정성 개념입니다. 여러분들도 평소에 생각하고 있었던 내용들이 바로 이 내용이거든요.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신분이 바뀌면 우리의 주인됨도 바뀐다는 개념이에요. 주재권이라고 하죠. 결정성 개념은 지배 통치 개념과 연결되는데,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에게는 더 이상 죄가 그 궁극적인 지배권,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지금도. 하지만 죄를 짓죠. 근데 이 말은 뭐냐면 죄는 짓지만 그 죄가 궁극적으로 우리를 지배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우리가 부활하고 영화화되니까. 옛 자는 십자가에 못 박혔고 새 자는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지 않는다. 그래서 죄의 법 아래 있지 않고 궁극적으로 은혜의 법 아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로마서 7장의 가르침이잖아요. 옛 자와 새 자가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로다 막 싸우잖아요. 싸우지만 궁극적으로 신자라는 것은 은혜의 법 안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죠. 은혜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것이죠. 이게 이제 결정성화 개념이죠. 세 번째는 상태 개념인데요. 결정적 성화 개념은 그리스도와의 연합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상태로 있는가, 그 상태에 대한 개념이다. 여러분과 현재 저와 여러분의 상태죠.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와의 거룩함을 결정적으로 공유하여서 그 상태에 순응한 상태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현재 여러분과 저는. 그게 신자의 삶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개념으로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컨디션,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상태라는 걸 얘기할 때 state라는 표현은 좀 더 법정적 개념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한 자로 칭의되었다는 개념을 쓸 때는 state라는 말을 씁니다. 법정적 상태의 변화죠. 근데 결정적 성화 개념은 법정적 상태가 변한 게 아니라 실제적인 존재가 바뀌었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state가 아니라 좀 더 컨디션으로 봐요. 컨디션. 그러니까 이게 이제 벌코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컨디션은 좀 더 존재의 유형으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봅니다. 결정적 성화 개념은 법정적인 상태가 아니라 거룩해진 존재의 유형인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컨디션에 맞죠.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컨디션이 죄의 지배가 아니라 은혜의 지배를 받고 있는 컨디션인 상태인 거예요. 결정적으로. 이게 결정성화 개념입니다.
이것을 머레이는 왜 이렇게 주장했는가? 이게 다 이제 성경에 나오기 때문에 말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좀 주의를 해보겠습니다. 특별히 로마서를 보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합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로마서 6장의 내용을 이거를 칭의로 볼 것이냐 성화로 볼 것이냐로 또 논쟁이 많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로마서 6장은 칭의 본문일까요? 성화 본문일까요? 그러니까 법정적으로 우리가 죄로 죽고 다시 살고 은혜 아래에 있는 걸까요? 성화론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실제로 은혜 아래에 있는 걸까요? 즉 핵심은 법정적으로 우리는 이 로마서 6장이 우리한테 적용되는 걸까요? 아니면 실제적으로도 적용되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면 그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을까요? 많은 성경신학자들이, 로마서 학자들이, 어떤 학자들은 로마서 6장을 법정적 칭의 개념으로만 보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또 성화까지 연결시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의 생각은 사실 이 본문을 굳이 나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로마서 6장 내용은 말 그대로 이중은혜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의로움과 거룩함, 즉 칭의와 성화가 동시에 주어지는 것이지 날카롭게 구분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논점 첫째는 로마서 6장을 칭의뿐만이 아니라 성화의 영역으로 확장지어 볼 때 분명히 로마서 6장을 보면 결정적 성화 개념이 등장할 수 있다라는 개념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머레이의 주장입니다. 머레이가 로마서 주석을 했거든요. 그 책을 보면 잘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6장 2절을 좀 볼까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어찌 그 가운데서 살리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죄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 개념에 대해서도 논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표현을 법정적으로 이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을 이제 이상주의적 해석을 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봤을 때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이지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지 현실적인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근데 머레이의 입장은 이쪽이 더 가능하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실존적으로, 결정적으로, 실효적으로 우리는 이미 죄에 대해 죽었다. 그러니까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엄습할 수가 없다. 궁극적으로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여전히 죄를 짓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그 가운데 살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반문 아닙니까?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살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이 로마서 주해자들 유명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면 여기 나와 있죠. 무, 슈라이너, 피츠마이어, 케지만 같은 로마서의 전문 학자들인데 이분들은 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이것을 어떻게 보냐면 죄에 대한 결정적이고도 최후의 단절, 혹은 단순한 법정적 관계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적 변화, 혹은 옛 자를 실제적으로 내쫓는 것으로 이해된다. 이건 이제 현대학자들인데 현대학자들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이미 머레이는 이 로마서 6장 6절을 이쪽에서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거의 결정적으로 우리의 상태는 바뀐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해서 뭔가 한 게 아니라 이미 바꿔진 것이다. 처음부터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6장 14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라는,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라는 것. 이게 이제 미래 능동태형 아닙니까?